인도에는 호랑이마저 두려워하는 무시무시한 포식자 늪악어가 살고 있습니다. 이 늪악어들은 절대 만만히 볼 수 없는 최상위 포식자들로 가장 큰 개체들은 오 점 오 미터를 넘기며 물가에서는 호랑이마저 습격해 잡아먹는 공포스러운 존재들인데요. 아프리카에서도 사자와 나일 악어의 신경전이 벌어지곤 하지만 아무리 덩치 큰 숫사자라 해도 악어가 사 미터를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집니다. 여기 인도의 한 물가에서 몸길이가 무려 사 점 삼 미터에 달하는 늪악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몸을 웅크린 채 어둠 속에서 이 무법자를 숨죽인 채 노려보고 있는 또 다른 포식자가 있는데요. 악어 전문 사냥꾼이라 불리우는 한 암컷 벵골 호랑이입니다. 암컷임에도 불구하고 수컷들에 밀리지 않은 용맹함을 갖춰 여제라 불리는 이 벵골 호랑이는 과연 자신들을 잡아먹기도 하는 사 점 삼 미터 크기의 늪악어를 사냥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 점 삼 미터 크기의 괴물 늪악어 대 암컷 벵골 호랑이. 일반적으로 호랑이들은 악어를 자주 사냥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사슴이나 멧돼지 같은 동물이 호랑이가 주로 노리는 먹잇감인데요. 보통은 호랑이와 악어가 서로 사슴을 먹이로 두고 경쟁한다고 봐야 정상적인 관계일 겁니다. 하지만 이 암컷 호랑이는 그동안 늪악어를 여러 번이나 사냥해왔는데요. 악어 사냥꾼이라 불리는 이 암컷 호랑이는 두 마리의 새끼를 키우고 있으며 악어를 사냥하는 특별한 자신만의 기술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도의 늪악어는 암컷과 수컷 둘 중 더 큰 수컷 성체 기준으로 삼 미터에서 삼 점 오 미터 정도의 중대형 악어로 나일 악어나 아메리카 악어 같은 큰 악어들보다는 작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들 중에서도 늙고 거대한 것들은 몸길이 사 미터에 무게 사백 킬로그램을 넘기며 인간 때문에 크기가 줄어들기 전 과거에는 최대 오 점 오 미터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오늘 호랑이 앞에 나타난 이 늪악어는 거대한 늙은 수컷으로 몸길이가 무려 사 점 삼 미터를 능가하는 대형 개체인데요. 크로커다일 속의 악어답게 호랑이마저 물리면 꼼짝할 수 없는 강력한 턱힘과 날카로운 이빨, 후려치면 호랑이의 다리마저도 부러뜨려 버릴 수 있는 무시무시한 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악어 사냥꾼이라 불리는 호랑이 마찰리지만 이제까지 그녀가 잡아온 것들은 덜 자란 작은 늪악어들이었습니다. 지금의 이 거대 늪악어를 상대로는 아무리 이 암컷 호랑이가 숙련된 사냥꾼이라 해도 악어가 눈치채고 기습을 일찌감치 들켜버린다면 목숨을 보장할 수 없을 겁니다. 공기마저 얼어붙게 만드는 듯한 폭풍전야의 고요한 순간, 드디어 여제 호랑이 마찰리가 정적을 깨고 쏜살같이 달려나가 거대한 괴물 늪악어의 등 위에 올라탑니다. 거대한 체구 덕분에 그 누구에게도 이런 대범한 공격을 당한 적이 없었던 늪악어는 날카로운 이빨이 빼곡한 턱을 사납게 흔들어 대고 있습니다. 어쭈! 누가 감히 나를 건드려! 내가 임마! 어? 누군지 알아 임마? 어? 그 악어 고기 좀 먹으려는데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니? 텁텁 하면서 소름 끼치는 소리를 내며 열렸다 닫히기를 반복하는 저 악어의 턱에 물리는 날에는 지상의 그 어느 포식자도 살아날 수 없습니다. 늪악어의 반격이 무시무시하지만 마찰리는 영악하게도 늪악어가 쉽게 건드릴 수 없는 사각지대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늪악어는 이리저리 고개를 돌리고 꼬리를 휘저으며 호랑이를 넘어뜨리려 해보지만 날렵하고 재빠른 마찰리는 신속하게 이에 대응하며 절대 유리한 위치를 빼앗기지 않고 있는데요. 마찰리는 놀랍게도 자신보다 최소 두 배는 더 커 보이는 이 악어의 뒷덜미를 물고 늘어지며 힘을 빼고 있습니다만 악어의 두터운 가죽은 역시나 쉽게 볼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우, 악어 가죽이 비싸다더만 괜한 소리가 아니구만 그래. 아이고 턱 아파. 좀 쓰러져라 제발 좀. 아우, 이놈은 도대체 뭐지? 간땡이가 부었나? 어, 이제 슬슬 힘도 다 빠져가는데 큰일이다. 마찰리와 늪악어는 끈질기게 싸움을 이어가며 벌써 한 시간 반 동안이나 힘겹게 대치하고 있습니다. 싸움을 치르며 단단하고 질긴 악어의 가죽을 물어뜯느라 마찰리는 송곳니 한 쌍을 잃어버렸고 잇몸에서는 피가 흐르고 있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변온동물인 악어 또한 육지에서 너무 오래 있었던 탓인지 점점 지쳐가고 있습니다. 악어는 변온동물이기에 스스로 체온을 조절할 수 없습니다. 이 점이 악어의 최대 약점인데요. 아직 오 미터를 넘기지 못한 이 늪악어는 물속에 있다가 몸이 차가워지면 무트로 올라와 일광욕으로 체온을 높여줘야 하는데요. 그래야 혈액이 따뜻해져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몸이 너무 뜨거워지면 이 또한 악영향을 미치는데요. 이 늪악어는 안 그래도 햇빛을 너무 오래 받았는데 호랑이와 전투를 치르며 혈액의 온도가 과도하게 올라갔습니다. 호랑이 마찰리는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는 늪악어의 급소를 물고 마지막 숨통을 끊습니다. 으, 분하다. 물속이었으면 니까짓 놈쯤은. 단말마의 비명을 지르며 늪악어는 쓰러졌고 마찰리는 다시 한번 악어 사냥꾼의 위대함을 증명했는데요. 악어가 자신의 힘을 너무 믿고 지상 위로 너무 깊숙이 들어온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 마찰리 또한 전투를 치르며 이빨 빠진 호랑이가 되고 말았고 이 점은 이후 마찰리의 생존에 분명한 타격을 주게 됩니다. 늪악어를 제압하는 것은 호랑이가 훨씬 유리한 지상에서조차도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준 전투였지만 용맹한 여제 마찰리는 오늘도 악어 고기를 들고 새끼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두 맹수의 싸움, 원인은 무엇일까요? 후에 이 싸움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막이 밝혀졌는데요. 늪악어들도 지상에서 호랑이들의 무서움을 알고 있기에 지상 깊숙이 들어오는 일은 잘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당시 극심한 건기가 이어지면서 물이 거의 다 말라버린 상태였는데요. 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대 늪악어는 무태 깊숙이 올라와 먹이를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호랑이 마찰리가 악어들을 자주 사냥했다고는 하지만 위험을 무릅쓰고 이 거대 늪악어를 공격한 이유는 새끼들의 안전 때문이었는데요. 마찰리는 자신의 새끼들이 있는 곳 근처까지 거대 늪악어가 올라와 기웃거리자 새끼들의 목숨이 경각에 처했다고 판단해 이 악어를 죽이기로 마음먹은 것이었습니다. 늪악어는 건기의 먹이를 찾아 수킬로미터를 걸어서 이동할 정도로 육상성이 강한 악어이다 보니 벵골 호랑이와 자주 부딪히는 편인데요.
오늘 영상의 주인공인 호랑이 마찰리는 암컷임에도 덩치가 크고 상당히 강력한 특별한 개체였기에 악어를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벵골 호랑이들은 고양이과 동물들 중에서도 뛰어난 수영 실력과 수중 평형 감각을 자랑하는 맹수들이기에 물속에서도 덜 자란 늪악어들을 사냥하고는 합니다. 거대 늪악어를 사냥하다가 송곳니를 잃은 마찰리는 아쉽게도 이후 사냥 능력이 크게 떨어져 버려 생존에 악영향을 받게 되었는데요. 마찰리는 인도에서 가장 유명한 벵골 호랑이 중 하나였기에 국립공원 측에서는 사냥하기 어려워진 마찰리를 살리기 위해 주기적으로 먹이를 주었다고 합니다. 마찰리는 동물원에서 키우던 호랑이가 아닌 야생의 맹수였기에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 하는 갑론을박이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사냥 능력을 잃은 맹수가 인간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화에도 나온 아프리카의 유명한 식인사자 고스트 앤 다크니스는 어금니가 부러진 상태였기에 사냥이 쉽지 않았고 상대적으로 쉬운 먹잇감인 인간을 공격한 바가 있었죠. 인도는 백 명 이상의 인간을 해치는 악명 높은 호랑이들이 기승을 부리는 곳인데요. 특히 인도의 참파왓 호랑이는 무려 사백삼십육 명의 사람을 해친 악명 높은 호랑이였는데 이 호랑이가 사람을 공격한 이유 또한 부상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참파왓 호랑이는 인간의 총에 맞아 오른쪽 윗송곳니는 절반이 부러졌으며 아래 송곳니는 뼈까지 부러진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어쩌면 늪악어와의 싸움에서 송곳니를 잃은 마찰리도 사냥이 어려워진 탓에 사람을 해치는 위험한 맹수가 되었을지 모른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인도 사람들이 마찰리에게 함부로 먹이를 준다고 쉽게 비난하기는 어렵지 않나 생각되기도 합니다. 원칙적으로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그들에게는 당장 목숨이 걸린 일이니까요. 가장 좋은 해결책은 사람과 벵골 호랑이가 떨어져 서로의 영역에 개입하지 않는 것이겠지만 오늘날 이 같은 문제는 갈수록 점점 해결하기 어려워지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중국에서도 시베리아 호랑이들이 사람들이 사는 민가로 내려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어서 나오기를 바라며 심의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고 싶네요. 감사합니다.